하나님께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우리 기도 제목을 받으시고 반드시 좋은 곳으로 복을 내려 주실 줄 믿습니다. 우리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기대를 가지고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만물의 창조주시요 인생의 주인이신 온 인류의 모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, 오늘 주님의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 말씀을 주시고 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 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하오니 영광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. 주님께서 친히 감동으로 주신 이 말씀 그대로 주님의 놀라우신 일하심이 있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. 우리 오늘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을 맞이하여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 제목을 올려드립니다. 하나님 뜻 안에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 기도 제목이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. 이 기도 제목에 주의 성령이 임재하여 주셔서 주의 영광을 위하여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의 살아계심을 만민에게 증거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. 오직 영혼구원을 위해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. 오직 사역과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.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영적인 복을 더 간절히 간구합니다. 예, 내 영혼이 잘 되게 하여 주시고 내 영혼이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내 영혼이 주님만을 붙들고 주님만을 의지하고 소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내 영혼이 십자가와 부활의 주님만을 붙들고 나가게 도와 주시옵소서. 또한 우리의 삶에 주님의 풍성한 복이 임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. 어려운 중에서도 생업의 복을 내려주시고 세상과 구별된 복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의 다음 세대가 온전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주의 일할 수 있도록 건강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며 모든 아픔과 저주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따라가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. 주의 나라와 주의 일을 위하여 나가도 들어가도 복을 받는 축복의 가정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올해 우리 주님께서 크게 도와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.
어떠한 상황에서도 이 주님께서 주신 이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어려운 한 해가 되겠지만은 더 큰 주님의 도우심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힘든 한 해가 되겠지만 더 큰 주님의 도우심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앞이 캄캄한 사건을 맞이하겠지만 더 큰 주님의 도우심이 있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. 영적인 도전이 만만치 않겠지만은 우리 주님께서 더 큰 주님의 도우심으로 이 모든 영적 도전에서 이겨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드리는 귀한 이 기도 제목과 귀한 이 예물을 주님께서 받으시고 우리 주님께서 풍성한 복으로 반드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올렵나이다. 아멘.
목사님의 기도대로 이루어질 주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. 할렐루야.